M&A는 기업 성장의 중요한 전략 중 하나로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법적 문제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화우 자문그룹의 김지욱 변호사님과 함께 M&A의 기본 개념부터 법률 실사, 계약 체결 등 주요 단계에 대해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변호사님, M&A라는 용어가 법률에 정의되어 있나요?
어, M&A는 법률에 정의되어 있는 용어는 아니고요. 어, 다 아시겠지만 그 Merger and Acquisition의 줄임말인데요. 어, 단어 그대로 해석을 하면 먼저 합병, merger는 복수의 기업이 하나로 합쳐져서 어, 단일한 기업이 되는 것을 말하고요. 인수, 즉 acquisition은 특정 기업의 지분을 매수하거나 유상증자를 통해 발행하는 신주를 인수하는 그런 방법으로 회사의 경영권 또는 영업권을 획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다만 이 정의는 조금 좁은 의미의 M&A가 될 것 같고요. 좀 더 넓은 의미로는 합병, 인수를 포함해서 경영권에 영향을 미치는 자산이나 영업의 양수도, 그리고 회사 분할, 주식의 교환 및 이전, 전략적 제휴, 합작법인의 설립과 같이 회사 경영에 영향을 미치는 일체의 거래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종래에는 대상 회사의 경영권을 장악할 수 있는 정도의 주식 취득 정도만 조금 좁게 봐서 M&A 거래로 국한을 시켰지만, 근래에는 경영권 이전에 이르지 않더라도 유의미한 영향력 행사가 가능한 지분 취득도 포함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변호사님, M&A는 왜 하는 것인가요? 어, 매도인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다 키워놓은 좋은 회사를 아깝게 매도할 이유가 없을 것 같고, 매수인 입장에서도 굳이 그 대상 회사를 사는 것보다 대상 회사가 영위하고 있는 사업을 본인들이 직접 키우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예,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 매도인과 매수인 각각의 입장에서 M&A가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매도인 입장에서 어, 첫 번째로 M&A를 통해서 구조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핵심 부문을 더욱 강화할 수도 있고요. 신규 사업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또 많은 재원이 필요한데 이러한 재원 조달 방안으로 비핵심 부분을 매각함으로써 회사는 선택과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 이유는, 어, M&A를 통해서 기존 투자자들이 투자금을 회수할 수도 있습니다. 대주주가 더 이상 회사를 경영하지 않고 매각해서 현금화하는 그런 목적도 있고요. 피이에프나 브이씨와 같이 재무적 투자자가 회사에 투자했던 투자금을 회수하는 목적으로도 이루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나 채권단이 부실화된 기업의 주식을 인수해서 기업 가치를 회복시킨 후 이를 제삼자에게 매각함으로써 공적 자금을 회수하기 위한 목적에서도 M&A가 활용됩니다.
그렇다면 매수인 입장에서는 M&A를 하려는 동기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어, 매수인 입장에서 M&A를 하려는 동기도 크게 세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매수인 회사가 단기의 성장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가장 이상적인 성장 방식은, 어, 자체 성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특정 사업 부문을 자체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많은 자금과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산업과 경기 사이클은 점점 짧아지고 그 변화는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랜 시간과 비용을 투입해서 특정 사업 부문을 성장시키기는 상당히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M&A는 기업을 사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사는 것이다 어, 라는 말도 있습니다. 또 다른 동기로는 편의점 등 유통업과 같이 일정한 지역적 구획 내에서 영업이 이루어지는 특징을 가진 산업에서 기존 회사를 인수하는 경우입니다. 매수인이 그런 산업에 새로 진출한다면 기존에 진출해왔던 회사와 파이를 나눠 먹는 결과가 초래되기 때문에 기존 회사를 인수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에 필요한 인허가 취득이 용이하지 않은 경우, 예를 들면 과거에는 화물 자동차 운송사업 허가가 그랬고요. 또 특정 지역에서는 카지노 라이센스 같이 신규 허가를 잘 내주지 않는 그런 사업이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민원 문제로 폐기물 처리업 신규 인허가를 받기가 쉽지 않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신규 인허가 취득이 용이하지 않은 경우에 해당 인허가를 이미 취득하고 있는 회사를 인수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좀 더 다른 각도로 보자면 매수인은 크게 전략적 투자자, 줄여서 에스아이라고 하고요. 재무적 투자자, 줄여서 에프아이라고 하는데, 전략적 투자자는 대부분 본인이 영위하는 기존 사업과의 시너지, 그리고 회사의 장기 비전을 위한 M&A를 추구하기 때문에 목표 투자 기한이 길거나 영속적인 특징이 있고요. 어, 반면에 재무적 투자자는 사모펀드, 벤처캐피탈 등인데 기업 가치를 극대화하고 재매각함으로써 단기 수익을 추구하는 그런 것을 목표로 삼습니다. 때문에 투자 기간도 단기적이고 일상 경영에 참여하기보다는 이사회에서 중요 의사결정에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럼 M&A의 거래 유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거래 유형을 설명드리기 전에 거래 방식을 먼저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M&A 거래 방식에는 경쟁 입찰과 수의계약이 있고요. 어, 경쟁 입찰은 다시 공개 경쟁 입찰과 제한 경쟁 입찰로 나누어집니다. 공개 경쟁 입찰은 말 그대로 다양한 전략적 재무적 투자자를 대상으로 공개적으로 입찰에 붙이는 방식이고, 어, 다수의 매수자 접촉으로 매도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비밀 유지의 어려움, 과도한 행정 절차의 부담, 어, 단점이 있습니다.
어, 제한 경쟁 입찰은 그에 반해서 제한된 인수자와 접촉하는 방식이고 적정한 수준의 비밀 유지를 하면서도 매수자도 우량 기업에 대한 배타적 권리를 확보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수의계약은 말 그대로 일 대일 접촉 방식이고 빠른 거래 실행 그리고 높은 수준의 비밀 유지가 장점입니다. 문의하신 M&A 거래 유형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다만 실무에서 자주 활용되는 거래 유형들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합병이 있겠습니다. 어, 흡수 합병을 예로 들면 거래 당사자로서 합병된 이후 소멸하는 회사인 A사와 합병 후에 존속하는 B사가 있다고 했을 때 A사가 B사에 흡수 합병되는 방식을 말합니다. 어, B사는 합병 신주를 발행해서 소멸하는 A사의 주주들에게 교무함으로써 기존 A사 주주들은 합병 후에는 B사의 주주들이 됩니다. 어, 이런 합병은 A사의 각종 인허가나 실적, 모든 자산들을 B사가 그대로 포괄 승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합병은 회사의 조직 구조가 변경되고 채권자의 이해관계에 중대한 변화가 초래되기 때문에 주주총회의 특별결의와 채권자 보호 절차와 같이, 어, 법률상의 요건을 거쳐야 되고 우발 채무까지 그대로 승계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 유형으로는, 어, 구주, 어, 즉 기존 발행 주식의 매매가 있겠습니다. 어, 구주 매매 계약의 거래 당사자는 대상 회사의 주주 그리고 매수인이 됩니다. 아, 신주를 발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발행되어 있던 주식을 매수인이 그 주주로부터 대금을 지급하고 사오는 방식입니다. 어, 이러한 구주 매매는 합병과 달리 거래 절차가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산이나 사업의 선별적인 인수는 불가능하고, 어, 구주 매수 후에 대상 회사와 매수인이 계열회사 관계에 놓일 경우에는 공정거래법 등 여러 가지 법률상 규제를 받게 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어, 다음 유형으로는, 아, 신주인수 거래가 있습니다. 아, 이는 기존에 발행되어 있던 주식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회사가 신주를 발행하면 인수자가 대금을 지급하고 그 신주를 취득하는 거래입니다. 아, 새로운 주식을 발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 주주 입장에서는 보유 주식수가 감소하는 것은 없지만 전체 발행 주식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아, 회사의 지분율이 희석된다는 점이 아, 구주 매매와는 다릅니다. 거래 당사자도 주주가 아니라 회사가 된다는 점에서 어, 구주 매매와는 조금 다르다고 할 수가 있고요. 어, 이 거래는 회사의 신규 자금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자금이 필요한 회사 입장이나 그리고 자금을 회사로 유입시키고자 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 구주 매매보다는 조금 더 적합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 유형으로 영업양수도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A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여러 사업 부문을 갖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 특정 사업 부문을 양수인에게 양도하는 방식의 거래입니다. 어, 이런 영업양수도는 양수하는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사업만 취득할 수 있고 이로 인해 대금을 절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해당 영업의 주체가 변경되는 것이기 때문에 통상은, 어, 영업 양수인이 인허가를 새로 취득해야 되고 또 양수도 대상 자산별로 법률상 요구되는 절차를 개별적으로 거쳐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법률 실사는 M&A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 것인가요?
어, 법률 실사의 역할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먼저 M&A 전체 절차를 알면 좋겠습니다. 어, 간략하게 M&A 절차를 말씀을 드리면 먼저 매도인이 매각 계획을 수립하고 여러 회사들에게 입찰 참가 요청을 하는 것에서부터 M&A는 시작됩니다. 어, 이후에 인수 의향이 있는 잠재적 매수자들이 인수의향서를 제출하게 되고 매도인으로부터 회사에 대한 간략한 정보를 받게 됩니다. 어느 정도 회사의 정보를 알아야 매수인도 인수 여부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매도인은 인수 희망자들 중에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해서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그 다음 우선 협상 대상자는 본격적으로 대상 회사에 대한 실사를 하게 됩니다. 아, 실사란, 어, 이와 같이 지분이나 자본구조에 중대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거래와 관련해서 대상이 되는 회사의 재무, 영업, 법률, 환경, 그리고 인적자원, 아이티 활동 등 회사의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조사하고 검토하는 것을 말합니다. 실사는 크게 보면 영업실사, 회계실사, 어, 법률실사 등으로 나누어지는데, 어, 법무법인은 이 중에 법률실사를 담당을 합니다. M&A 실사는 통상 비밀유지계약서나 양해각서가 체결된 이후부터 시작을 해서 본계약 체결 전까지 예비실사 또는 본실사를 진행하고요. 본계약 체결 후에는 확인실사를 진행하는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어, 이런 실사 결과에 따라서 인수자는 경우에 따라 인수 여부를 결정하기도 하고요. 회사의 현황 및 여러 이슈 사항을 고려해서 인수대금과 구체적인 조건을 협상하게 됩니다. 계약 체결 후에는 계약에서 정한 선행 조건들이 충족이 되면 매매 대상을 양수도하고 그 대금을 지급함으로써 거래를 종결하게 됩니다.
그럼 법률 실사를 하는 목적은 무엇인가요?
어, 법률 실사를 하는 목적은 크게 네 가지 정도를 들 수가 있습니다. 아, 우선 실사 과정에서 우발 채무를 발견해서 인수대금 감액의 근거를 확보하는 게 목표입니다. 아, 우발 채무란 아직 현실화되지 않은 부채로서 기업 가치에 잠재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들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회사가 피고로 제소되어 계류 중인 사건이나 또는 거래처로부터의 클레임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우발 채무가 있다면 매수인 입장에서는 인수대금을 감액하는 근거를 삼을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목적으로는 거래 종결에 필요한 선행 조건을 발굴하고 이를 계약서에 반영하는 것입니다. 어, 선행 조건이란 거래를 종결하기 위해서 거래 당사자들이 이행해야 되는 조건들을 의미합니다. 예컨대 정부기관이나 제삼자로부터 거래 종결에 관해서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한다거나 아, 위법적인 영업 방식이 있었다면 이를 해소해야 한다는 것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러한 선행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거래 당사자는 거래 종결을 거부할 수가 있고요. 이를 이유로 상대방에게 책임도 부담하지 않습니다. 어, 세 번째 목적으로는 진술 및 보장사항을 확인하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어, 진술 및 보장사항이란 매도인이 그 자신이나 대상회사에 관해서 일정한 사실에 대해서 진실하고 정확함을 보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대상회사의 재무제표가 회계 기준에 따라서 적정하게 작성되어 있다거나 회사가 그 영업에 관한 법률을 준수하고 있다거나 어, 임직원에 대해서 미지급 임금이나 퇴직금이 없다는 사실들을 보증하는 것입니다. 어, 매도인이 진술 및 보장사항을 위반하면 매수인은 선행조건의 불성취로 거래 종결을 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고 거래 종결 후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어, 주요 계약의 제반 조건들, 각종 인허가 현황, 그리고 인력 현황, 각종 사내 규정을 조사하고 이를 실사 보고서에 기재함으로써 매수인이 회사의 인수 후에 대상 회사를 경영할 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기능을 둘 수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실사를 통해서 파악한 정보는 M&A 후에 그 회사의 사후 통합 과정, 줄여서 피엠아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사후 통합 과정에서도 아주 유용하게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M&A 과정에서 작성되는 계약서는 어떤 것이 있고 이러한 계약서에는 어떤 내용이 포함되나요?
어, 먼저 주식 매매 계약이 M&A에서 가장 기본적인 계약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주식 매매 계약에는 일반적으로 정의 조항, 그리고 주식의 양도와 매매대금 지급, 그리고 거래 종결에 관한 사항이 규정이 됩니다. 어, 법률 실사 결과를 바탕으로 거래 종결의 선행 조건, 진술 및 보장, 그리고 당사자들이 거래 종결 전 또는 후에 하거나 하지 말아야 할 사항을 정한 확약사항들, 그리고 손해배상, 계약의 해제, 비밀유지, 어, 그 밖에 준거법과 분쟁 해결 방법에 관한 일반 조항들이 주식매매 계약에 규정이 되게 됩니다. 어, 시간 관계상 이런 개별 조항들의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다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어, 각 사항별로 또 M&A 거래마다 어, 매도인 또는 매수인 입장에서 다양한 협상 포인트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주식 매매 계약을 체결하면서 주주 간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도 있던데 주주 간 계약은 어떤 경우에 체결하는 것인가요?
만약에 그 대상 회사의 주식을 전부 또는 대부분 인수를 한다면 주주간 계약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어, 주주간 계약은 일반적으로 매수인이 대상 회사의 주식 일부를 인수했을 때, 어, 상대적으로 적은 지분을 보유하게 된 소수주주 보호 목적에서 체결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목적에서 주주간 계약에 들어가는 주된 내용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아, 먼저 소수주주에게 이사나 감사 지명권을 부여함으로써 경영 참여를 보장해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합병, 정관 변경, 신주 발행, 어, 일정 금액 이상의 차익과 같이 회사의 주요 경영사항에 관해서 소수주주와 사전 협의하도록 하는 등의 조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어, 대주주의 주식을 처분함에 있어서 일정한 제한을 두는 조항들이 있습니다. 즉, 주식의 처분에 관해 소수주주의 사전 동의를 요한다든지 주식을 처분하려면 소수주주에게 우선 매수권을 부여한다는 내용 등이 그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의 법무 담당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 화우에는 자문그룹이라는 조직이 있는데, 어, M&A를 담당하고 있고요. 어, 자문그룹에는 국내 변호사, 그리고 해외 변호사, 회계사, 고문, 전문위원 등 다양한 전문가들이 계십니다. 자문그룹은 이런 전문 인력 규모만 백이십 명이 넘는 거대 조직입니다. 어, 저희의 이런 다양한 구성원, 전문 인력들이 유기적으로 협력을 하고 있고요. 기업들을 위해 원스톱 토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이 기업 법무 분야에서 중요한 축을 이루는 M&A에 대해서, 어, 친숙해지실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하고, 또 법무법인 화우에 이런 M&A 업무를 잘 지원하고 수행할 수 있는 훌륭한 조직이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변호사님 오늘 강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